2026년 1월 20일, 오늘 여러분이 보게 될 소식은 단순한 시황 중계가 아니에요. 자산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히는 역사적인 전환점을 목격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 은 시장은 온스당 94달러라는 놀라운 숫자를 찍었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정말 충격적인 건 미 정부가 은을 국가 안보를 위한 전략 광물로 지정하고 가격 하한제를 도입하겠다는 검토에 들어갔다는 소식이에요. 이제 은은 더 이상 단순한 귀금속이 아니라 국가의 명운을 건 전략 자산이 된 거죠. 이 긴박한 흐름 속에서 여러분의 자산을 지킬 최신 정보를 계속 듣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는 명확해요. 지금 전 세계 정보 권력의 핵심들이 왜 은을 미친 듯이 쓸어 담고 있는지, 그리고 왜 서구권의 종이 가격과 아시아의 실물 가격이 무려 10달러 넘게 벌어지며 괴리되고 있는지 그 이면의 진실을 낱낱이 파헤칠 거거든요. 이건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라 기존 금융 시스템의 균열을 의미하는 거예요. 끝까지 시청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기관들이 설계한 거대한 심리전의 희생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심층 분석으로 들어가 볼게요. 미국 정부가 왜 갑자기 은 가격에 하한선을 두겠다는 파격적인 카드를 꺼내 들었을까요? 시장 분석팀의 보고에 따르면 이건 현대 산업의 혈관과도 같은 은을 확보하지 못하면 국가 경쟁력이 무너질 수 있다는 공포에서 기인한 거예요. 태양광 패널, 전기차 배터리, 그리고 최첨단 군사 장비까지 은이 들어가지 않는 곳이 없거든요. 그런데 현재 실물 은은 서양에서 동양으로, 특히 상하이 시장으로 무섭게 빨려 들어가고 있어요. 상하이 거래소 가격이 105달러를 채 넘나드는데 서양 가격은 94달러에 묶여 있으니 실물 은이 더 비싼 값을 쳐주는 곳으로 이동하는 건 당연한 경제 논리인 거죠. 이런 상황에서 미국 내 정년 산업을 보호하고 실물은의 역외 유출을 막으려면 정부 차원에서 가격의 바닥을 보장해줄 필요가 있었던 거예요. 전략 광물 지정이라는 건 말 그대로 전시 상황에 준하는 관리를 하겠다는 선포나 다름없어요. 국제 소식통에 따르면 이미 정부는 주요 민간 보관소의 재고 상태를 실시간으로 점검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이건 우리가 알던 은 시장이 더 이상 자유시장의 논리로만 움직이지 않는다는 강력한 신호인 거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실물은 가격은 이렇게 폭등하고 정부까지 나서는데 정작 종이로 거래되는 선물 시장에서는 인위적인 하락 압력이 포착되고 있거든요. 대형 금융기관들이 자신들의 대규모 매도 포지션을 방어하기 위해 증거금을 올리고 차입 비용을 급격히 높이는 방식으로 개인 투자자들을 압박하고 있는 거예요. 가격은 떨어지는 것 같은데 실물을 빌려오는 비용은 오히려 치솟는 기현상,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이건 전형적인 개미털기 수법이에요. 실물 공급 부족이 임계점에 도달하자 종이 계약을 던지게 만들어 가격을 일시적으로 억누르고 그 틈에 기관들이 실물을 확보하려는 전략인 거죠. 실제로 미국의 최대 소매 딜러인 에이맥스의 상황을 보면 실태가 더 적나라하게 드러나요. 현재 최소 주문 금액을 500달러로 제한하고 개인이 은을 팔려고 해도 매입 한도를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어요. 심지어 자체 민트의 생산량이 반토막 났다는 건 가공할 원자재 자체가 없다는 뜻이에요. 시장에 물건이 없는데 전광판의 숫자만 조작한다고 해서 이 본질적인 결핍이 가려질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지금 상하이 선물거래소의 은 가격이 온스당 105달러를 넘나들고 있다는 건 단순히 숫자가 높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건 글로벌 은 시장의 가격 결정권이 서구권에서 동양으로 완전히 넘어가고 있다는 신호인 거죠. 글로벌 전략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서구권의 종이 시장이 가격을 억누르려고 발버둥 쳐도 실물 은을 원하는 아시아의 강력한 수요가 이를 비웃듯 가격을 끌어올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똑같은 은 1온스를 뉴욕에서는 94달러에 살 수 있는데 상하이로 가져가기만 하면 105달러를 받을 수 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당연히 모든 실물 은이 서양의 금고를 빠져나와 동양으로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실제로 지금 런던과 뉴욕의 주요 보관소 재고는 수십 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국제 소식통에 따르면 이미 대형 물류 기업들이 은괴를 아시아로 실어 나르느라 24시간 풀가동 중이라고 해요. 이건 단순한 차익 거래를 넘어선 실물 자산의 거대한 대이동인 거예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있어요. 은 가격은 이렇게 94달러를 찍으며 고공행진 중인데 정작 은을 캐내는 광산 기업들의 주가는 아직도 갈 길이 멀다는 사실이죠. 시장 분석팀의 데이터를 보면 은 가격 상승폭에 비해 광산주들은 무려 25%나 저평가된 상태로 남아 있어요. 이건 우리에게 아주 강력한 힌트를 주고 있다. 또 다음 추천, 재맹창한 힌트를 주고 있는 겁니다. 은 가격이 오르면 광산 기업의 수익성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폭발적으로 좋아지거든요. 왜 그런지 수학적으로 한번 따져볼까요? 예를 들어 은을 1온스 캐내는 데 들어가는 모든 비용, 즉 인건비와 전기료, 장비 유지비를 합친 고정 비용이 25달러라고 가정해 볼게요. 은값이 30달러일 때 기업의 순이익은 5달러에 불과하죠. 하지만 지금처럼 은값이 90달러를 넘어서면 어떻게 될까요? 비용은 25달러로 비슷한데 이익은 65달러로 무려 13배나 폭증하게 되는 거예요.
은 가격은 3배 올랐을 뿐인데 기업의 이익은 1300%가 늘어나는 이 엄청난 레버리지 효과, 이게 바로 광산주가 가진 진짜 매력인 거죠. 그런데도 아직 주가가 덜 올랐다는 건 조만간 이 갭을 메우기 위한 미친 듯한 매수세가 유입될 거라는 뜻이에요. 전 세계에 상장된 모든 은 광산 기업의 시가총액을 다 합쳐봐야 미국의 주택 자재 유통기업인 홈디포 한 곳의 시총보다 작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해요. 전 세계 인류가 필요로 하는 은을 공급하는 전체 산업의 덩치가 기업 하나보다 작다는 건 이 시장이 그만큼 좁고 작다는 걸 의미해요. 글로벌 자산 시장을 굴리는 거대 기관 자금의 딱 0.5%만 이쪽으로 방향을 틀어도 어떤 일이 벌어질지 상상해 보세요. 좁은 문으로 코끼리가 들어가려고 하면 문 자체가 박살나겠죠? 지금은 시장이 딱 그런 폭발 직전의 상태인 거예요. 기관들은 이 좁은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 종이은이라는 가상의 계약을 무한정 찍어내며 가격을 조작해왔어요. 하지만 이제 그 거짓말이 한계에 다다랐어요. 아시아 시장에서 실물 프리미엄이 10달러 이상 붙었다는 건 이제 더 이상 종이 계약서 따위로는 실물 은의 가치를 가둘 수 없다는 뜻이거든요. 실물을 달라는 요구가 빗발치기 시작하면 종이로 장난치던 세력들은 파산을 면하기 위해 시장가로 은을 사들여야만 해요. 그때 발생하는 현상이 바로 우리가 기다리는 숏스퀴즈와 가격 갭 상승인 거죠. 공급 부족 현상이 단순히 수급 불균형을 넘어 산업의 심장을 멈출 수도 있는 절박한 문제라는 사실도 잊어서는 안 돼요. 2026년 현재 전 세계 태양광 패널 생산에 들어가는 은의 양이 전 세계 연간 채굴량의 40%를 넘어섰어요. 은은 지구상에서 전기 전도성이 가장 높은 금속이라 대체제도 없죠. 여기에 인공지능 서버에 들어가는 고성능 칩과 데이터 센터의 전력 관리 시스템에도 엄청난 양의 은이 소요됩니다. 은값이 2배가 된다고 해도 전체 전기차 가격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아주 미미하죠. 하지만 은이 없으면 그 비싼 전기차는 아예 굴러갈 수가 없어요. 기업 입장에선 은값이 비싼 게 문제가 아니라 은을 구하지 못해서 공장을 멈추는 게 훨씬 더 무서운 재앙인 거죠. 여기에 더해 그동안 금만 사모으던 각국 중앙은행들이 최근에는 은을 비밀리에 비축하기 시작했어요. 신흥국들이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은을 전략적 가치 저장 수단으로 선택하고 있는 거죠. 중앙은행이 움직인다는 건 은이 다시 화폐적 가치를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상징적인 사건이에요. 현물 가격이 선물 가격보다 비싸지는 backwardation 현상이 고착화되고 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해요.
이건 시장 참여자들이 나중은 필요 없고 지금 당장 실물을 내놔라 라고 외치는 것과 같아요. 종이로 된 계약서는 믿을 수 없으니 내 눈앞에 실물은 괴를 가져다 놓으라는 요구가 빗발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우선 방패와 창을 구분해야 합니다. 방패 역할을 하는 실물 은은 내 자산의 구매력을 물리적으로 지켜주는 최후의 보루예요. 반면에 창의 역할을 하는 우량한 은 광산주들은 은값이 오를 때 수익을 기하급수적으로 늘려주는 레버리지 수단이죠. 과거 1980년이나 2011년의 급등기와 지금은 본질적으로 달라요. 그때는 인위적인 매집이나 유동성의 힘이었다면 지금은 인류 문명의 고도화에 따른 실질적 결핍의 시대거든요. 기술 발전으로 은을 대체할 거라는 주장도 현실성이 낮아요. 종이은지 시장이 완전히 붕괴되는 날, 거래소들은 인도 거부와 강제 현금 청산을 선언할 수도 있어요. 진짜 은은 금괴 실물을 가진 사람들만의 전유물이 되고 종이로만 투자했던 사람들은 폭등하는 시세를 그저 바라만 봐야 할 수도 있다는 뜻이죠. 마지막으로 은 투자의 끝에서 우리는 어떻게 부를 실현해야 할까요? 은 가격이 제자리를 찾아가며 금값과의 격차를 좁힐 때 은을 팔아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금이나 부동산 같은 생산적 자산으로 갈아타는 exit 전략이 필요합니다. 오늘 내용을 핵심 3줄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지금의 은 부족은 구조적 결함입니다. 둘째, 정부의 하한제 검토는 강력한 호재입니다. 셋째, 시세 소음에 흔들리지 말고 본질적인 공급망 결핍에 집중해야 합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고민하며 더 나은 투자 방향을 찾아가겠습니다. 지금 이 거대한 부의 이동 시기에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